민언련의 미디어 탈곡기 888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
첫 출연이라서 제가 좀 어색합니다.
<laughs> 네, 괜찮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민언련의 홍보 콘텐츠팀 활동가 김나래입니다. 오늘은 초대 손님 모시고 방송 진행하는데요. 오마이뉴스의 소중한 기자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는 오마이뉴스 사회부 소속인 소중한, 진짜 이름입니다.
네. <laughs> 네.
소중한 기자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급하게 섭외 요청을 드렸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바로 수락을 해줘서 오늘 이렇게 함께 방송을 진행하게 됐어요. 오늘 소중한 기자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 극우 유튜버들은 도대체 왜 전광훈 목사를 띄우는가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어제 미디어 탈곡기에서 코로나 관련해서 자극적인 보도가 지금 많이 생산되고 있다, 이러한 문제점을 좀 짚어보았는데요. 그 보도 중심에는 전광훈 목사 그리고 사랑제일교회, 또 8월 15일 날 열렸던 반정부 집회가 있습니다. 기자님 관련해서 기사를 쓰셨는데 제가 굉장히 흥미롭게 봤던 건 다른 대다수 보도들이 이제 현장에 가서 현장 스케치를 했다든지 아니면 거기서 어떤 발언이 있었다, 아니면 그거에 대해서 어떤 유명 인사들은 어떤 평가를 했다, 이런 얘기가 주로 오고 갔는데 소중한 기자님이 쓴 기사를 보면은 전광훈 목사 그리고 광복절 집회 이 두 개를 띄우는 극우 유튜버들에 대해서 되게 자세히 다뤘어요.
네.
그래서 혹시 다른 기사들과 좀 다르게 이쪽에 포커스를 맞추신 이유가 있을까요?
우선은 이게 해당 집회가 열리기 전부터 코로나19 재확산, 감염 관련해가지고 되게 우려의 목소리가 많았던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되게 생중계도 예고되고 그랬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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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런 우려들이 집회 이후에 현실이 됐고, 이게 감염병이 이렇게 막 도는 거면 그 재난 상황인데, 재난 상황에서 이런 문제가 되는 집회를 과도하게 띄우는 게 맞나, 혹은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게 어떻게 방송을 하고 있는지 이제 궁금한 생각이 들었고, 실제로 요즘에 장년층 중심으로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쵸. 그쵸. 네.
뉴스를 못 믿는다, 유튜브 가면은 다 있다, 진실이 있다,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전 세계적인 지금 위기인데 코로나19가, 그래서 그런 중대한 상황에서 뭐라고 하는지 한번 보자 라고 해가지고
그쵸. 네. 이렇게 한번 기사를.
평소에 안 보는데 <laughs> 보게 됐습니다.
<laughs> 아, 그러신가요? 평소에 안 보시나요?
안 보기보다 못 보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저도 정신건강이 중요한 사람이기
이번에 좀 보시면서 더.
그쵸, 그쵸. 저희의 멘탈은 중요하니까요. 근데 저를 비롯해서 소중한 기자님도 좀 원래는 안 보셨다고 했지만 미디어 탈곡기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이분들의 유튜브를 보진 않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 정말 궁금해서 한번 들어가 보시지 않는 이상. 그래서 보도를 통해선 저희가 일부 비이성적인 발언들에 대해서 접하기는 하지만 실제로 이 극우 유튜버 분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시는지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저도 원래 잘 안 보는데 보다가 귀에서 피가 나가지고 계속.
<laughs> 네. 계속 피가 나셔서.
네, 그래서 휴지로 이렇게 닦으면서 계속 봤던.
<laughs> 네네.
근데 제가 보니까 민언련에서 계속 그것도 모니터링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저희가 혐오 표현 관련해가지고 유튜브 모니터를 한동안 진행을 했었고 지금은 하지 않는데 그때도 굉장히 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좀 맞물리는 시기였거든요. 근데 팀원분들이 좀 힘들어했죠.
그 유튜브를 모니터링 하신 분은 좀 월급을 더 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인가요? 네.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집회 이후에.
네.
근데 기조는 거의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조작 그리고 탄압 이런 것 같아요. 우리 조작된 상황이다 지금. 그리고 우리는 탄압을 받고 있다. 예.
조작이라 하면 4월 15일 총선이 조작됐다 이 주장인 건가요?
아니, 그거는 이제 걔네들이 상수로 가져가는 거고, 이번에 코로나 19와 관련해 가지고 광화문 그 광복절 집회를 앞두고 뭔가 확진자를 이렇게 정부가 만들어낸 거 아니야, 이런 조작론, 그리고 그런 거와 이어져서 이제 탄압을 받고 있다.
<laughs> 상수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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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은 정부가 전광훈 목사 그리고 일부 개신교 집단을 겨냥해서 일부러 확진자를 막 늘리고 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여기까지 이어지면 검진을 받으면 안 된다. 그래서 혹은 검진을 받지 않아도 된다.
검진을 받으면 안 된다고요? 네.
이런 걸로 이어지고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아까 말한 탄압, 이제 정부가 광화문 집회 그리고 이제 그런 보수 본인들이 칭하기에 보수 그리고 보심에는 개신교를 탄압하고 있다.
네. 네. 네.
이런 게 주된 이제 기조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소중한 기자님의 기사를 제가 일단 숙독을 했는데 보면은 다 정리를 해놓으셨더라고요.
네.
팬앤드마이크에선 어떤 이야기를 했고 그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주셔서 살짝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그러니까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게 대부분 다 이제 음모론인 건데 다 그런 맥락이에요.
네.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 팬앤마이크 정규재 씨 같은 경우에 최근에 왜 갑자기 이게 환자가 늘었는지, 그 환자를 만들어낸 거 아닌지 의구심을 갖고 있다.
네. 네, 네.
라고 아주 진지하게, 네, 너무 진지해가지고 너 속아 넘어갈 뻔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네, 그리고 그 유명한 분이죠.
네.
그 조선일보 출신의 조갑제. 이분은 조갑제 TV라는 걸 또 운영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우리나라가 과잉 방역을 하고 있다.
방역의 과잉이란 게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네.
우리가 생각하는 공포보다 이 코로나19라는 게 좀 위험성이 낮아 보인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비교적 그래도 전 세계적으로 방역을 잘 하고 있는 편에 속한다라고 우리가 자화자찬한 게 아니라 외신에서도 이렇게 비교적, 저는 최대한 이런 말 해도 되는데 국뽕을 빼거든요.
그쵸. 선진적으로 하고 있죠. 네.
항상.
아, 네, 네.
근데 국뽕을 빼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에서 굉장히 극찬을 한 방역인데 그런 것들을 과잉 방역이라고 하면 이게 그동안 의료진 분들이 열심히 해왔던 것도 있고 국민분들이 이렇게 고통을 겪어가면서 방역 그 지침에 이렇게 지켰던 부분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뭐라고 본 건지 라는 의문이 들고, 또 공교롭게 또 같은 조선일보 출신의 그 문갑식 이분도 있더라고요.
네. 그쵸. 그쵸. 네. 아, 네.
그래서 이게 종교 분쟁으로 번질 수 있는 상황이다. 저는 갑자기 참 중세 시대 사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아, 그러게요.
예, 예, 예,
저도 그거 관련해가지고 적어주신 그분들의 발언을 좀 확인을 했을 때, 정말 이거를 믿는다는 게 저는 솔직히 좀 이해가 안 됐거든요.
네,
이런 발언을 듣고 또 이제 그거를 보면은 실시간 채팅 같은 것도 좀 다시 볼 수 있는 방송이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예.
다들 <laughs> 저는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광신도의 어떤 집단 모임처럼 이렇게 모이는 거를 봐서 굉장히 당혹스러웠어요.
네, 예. 이건 조금 이제 추후의 문제긴 한데, 이제 그들을 그냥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그냥 이게 어떤 이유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 앞으로 이제 특히 이런 재난 상황과 관련해 가지고는 반면 교사가 돼야겠죠.
네. 네.
이제 앞으로.
그쵸.
예, 예.
좀 그,
아까 문갑 씨 이야기도 하다가 말았는데 그 이후에 또 공교롭게 조선일보 출신
네. 다들 조선일보, 아, 네.
국회의원까지 하셨던 진성호 씨, 이분도 이분은 이제 음모론은 아닌데 현장 상황을 묘사를 하더라고요.
아, 네.
집회 상황을. 그래서 지나치게 인파가 몰려서 준칙을 지키지 않은 경우도 있을 것이다.
네.
근데 집회에서 중요한 건 숫자다. 그래서 사람들이 얼마나 모였냐에 따라 이 집회 평가는 달라진다. 이렇게. 이런 약간
현재 코로나 시국에 굉장히 걸맞지 않는 발언을 하셨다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쵸,
여기서 좀 더 나아가서요. 저는 관련해서 일부 컷 편집된 전광훈 목사 발언은 좀 제가 봤어요. 예를 들면 여전히 이분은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안 하고 중국 우한 바이러스라고 표현을 하면서 우리 교회에다 테러를 했다.
네, 네, 네. 네, 네.
우리는 모임과 집회에서 철저하게 방역했기 때문에 바이러스 사건이 하나도 없었는데 이번에 우리에게 바이러스를 뿌리고 갔다. 이런 발언들을 하더라고요. 근데 극우 유튜버들도 앞서 발언한 거에 좀 연결선으로 굉장히 비합리적이고 비과학적인 이런 주장에 함께 힘을 실어주는 발언들을 좀 하고 있다라고 해서요.
네, 네.
그러니까 방금까지 계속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저는 비과학적인 것 같고 <laughs> 여기서 더 나아가서 뭐 아까 이제 잠깐 말씀드렸듯이 뭐 지금 뭐 정부의 방역이나 이런 것들이 다 조작이 됐기 때문에 뭐 검진을 받아다.
그쵸. 그쵸. 네. 아,
근데 이건 참 위험하거든요. 사실 이제 뭐 한 명 한 명의 생명이 혹은 한 명 한 명의 확진이 시시각각 변하는 상황에서 검진을 하루빨리라도 받아야 되는 걸로 독려해도 모자란 상황인데 이제 뭐 검진이 뭐 가짜라느니 뭐 이런 이야기가 계속 돌고 있고.
그쵸. 네. 네. 아, 그러면 전반적으로 그런 뭔가 그런 극우 유튜버라고 할 만한 분들은 이런 뭐 바이러스를 정부가 좀 뿌리고 있다라든지 아니면 이런 확진은 거짓된 게 좀 있다라는 거에 전반적인 동조가 깔려 있다라고 생각해도 될까요?
그렇죠. 예, 예. 이게 바이러스를 뿌린다라는 사람도 있고 뭐 약간 그런 개념의 사람도 있고 요거까지는 안 가지만 정부가 어떤 한 곳만 집중적으로 뭐 검진을 하고 있다.
워딩보다는. 네네. 우리를 탄압하고 있다.
이런 뭐 이렇게 비교적 합리적인 <laughs> 그 사이에 합리파가 또 있으시고, 그분들도 이렇게 여러 가지 그 스펙트럼이 있으신데 어쨌든 기조는 아까 말했듯이 조작과 탄압 이 두 가지.
어제, <laughs> 비교적. 아, 또 그러시군요. 조작과 탄압 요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정말 황당한 발언인데 제가 또 되게 안타까웠던 건 질병관리본부의 정은경 본부장이 또 이 발언에 대해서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정례 브리핑에서 그럴 일이 없다. 정부가 무엇하러 그렇게 하겠느냐. 조작할 수도 없고 그런 일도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런 거를 보면은 굉장히 답답하고 아, 이거를 브리핑에서 해명을 해줘야 될 문제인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분들 진짜 바쁘신데 그런 말 할 시간이 없는데 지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참. 네, 여튼 다시 돌아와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왜 이렇게까지 전광훈 목사를 극우 유튜버들이 띄우고 있을까? 공통적으로 좀 이야기를 하는 뭔가 전광훈 목사를 띄울 수밖에 없는 지점이 있었던 걸까? 왜냐면 조금만 생각해보면 상식적으로 전광훈 목사의 주장이 상식적이지 않고 비합리적이고 비과학적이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그를 이렇게 치켜 세워주는 이유가 있을지 좀 궁금해요.
일단 정부에 대해서 불만을 가진 분들이 있으시겠죠.
그렇죠.
있으시겠고 거기에 대해서 조금 극성스러운 분들이 아마 있을 거라고 저는 봐요.
네.
그게 저는 아주 다수라고 보진 않는데 어쨌든 정부에 대한 비판한 사람 중 그런 극성스러운 사람도 있을 거고 그런 사람들이 아까 말했듯이 언론에 대한 불신이 높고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로 가고 그래서 유튜브는 그런 극성스러운 사람들의 입맛에 맞춰가지고 영상을 만들고 이런 과정을 보면 대충 정치적인 그 뭐라 해야 될까?
네. 네.
정치적인 고리뿐만 아니라 이 경제적인 고리도 또 엮여 있는 거거든요.
아, 네.
그래가지고 뭐 그런 이유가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있지 않을까. 그래서 보니까 뭐 슈퍼챗 엄청 쏘고 막 난리도 아닙니다. 막 거기 가면.
아, 그런가요? 슈퍼챗을 그렇게 많이?
전 그럼 처음 봤어요. 그래가지고 웬만한 그 인기 유튜버 못지 않습니다. 막 계속 올라오고 응원합니다. 누구님 감사합니다 하고 뭐 심지어 뭐 이런저런 이야기 많습니다. 제가 차마 여기서 <laughs> 이야기할 수 없는데.
네, 그렇고. 여기서, 왜냐면은 귀에서 아까 피가 난다고 말씀하셨는데 또
여러분의 귀가 소중하거든요. 예, 휴지를 잔뜩 놓고 봐야 됩니다.
소리를 많이 치시더라고요.
예.
네, 여튼 그래서 전광훈 목사를 띄우는 게 그냥 전광훈 목사를 지지해서라기보다는 본인들이 이제 본인들의 방송을 보는 사람들이 입맛에 맞는 방송, 그리고 좀 경제적인 이유로 뭔가를 이제 얻어내기 위해서 전광훈 목사가 아무리 비이성적이고 비합리적인 이야기를 해도 동조를 해서 이제 좀 띄워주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될까요?
그런 측면이 있을 거고, 또 하나는 이게 계속 그렇게 같이 활동을 하고 하다 보니까 본인이 그렇게 됐을 수도 있고, 겸사겸사 이렇게 돈 많이 벌면 좋잖아요.
<laughs> 겸사겸사.
예. 민언련은 어떻게 안 되나요? 예, 슈퍼, 아, 여기는 이제, 예, 예, 예.
<laughs> 저희는 광고를 그걸 안 해놨어요, 유튜브를.
아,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저희는 시민단체라.
아, 그렇군요.
뜻이 나름 멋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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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해도 되나요? 저희 원치 않는 광고가 붙는 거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해가지고 유튜브 수익 창출을 아직 걸진 않았는데, 저도 처음 와서 제일 먼저 물어봤죠. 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왜 유튜브 광고를 안 거시죠? 그랬더니 그러니.
그러니까요. 예. 제가 좀 세속적이었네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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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예. <laughs> 사과드립니다.
그래도 저희도 팟빵 이런 걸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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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또 기자님한테 이런 질문을 해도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민언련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이런 보수 유튜버들의 발언을 그럼 어쨌거나 저희가 접해 듣는 것도 언론이 보도를 했으니까 접하는 거잖아요. 일반적으로 어떤 보도들을 하고 있나요? 스트레이트로 그냥 담나요? 아니면
이게 뭐 제가 미디어 비평 분야는 사실 전문적이지 않긴 한데 집회 직후 상황만 놓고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집회 상황에 대해서는 아까 초반에 말씀하셨듯이 이제 그런 형태의 보도들이 계속 많이 나왔던 거고, 그 집회 이후에 이런 뭐 유튜버들이 했던 뭐 소위 말하는 좀 일탈적 행위나, 왜냐면은 거기 가가지고 막 악수하고 박수치고 막 서로 막 이렇게 손뼉치고 막 그랬거든요.
네. 네. 스케치라든지, 네. 네.
이게 사실 사회적 거리두기가 필요한 시점인데 뭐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근데 보도는 이루어지지 않다가 그 뭐야 신의 한수의 신혜식 씨가 확진 판정받고 병원에 입원한 상황에서도 그 와중에서 또 이제 방송을 하는 바람에 이제 그게 조금 이제 언론 보도됐는데, 이제 그것도 이제 일상적인 소개 형태의 스트레이트 기사였던 경우가 많죠.
네. 아, 네. 네. 아, 네. 스트레이트 기사로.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방금 말씀해 주셔서 그런데 소중한 기자님이 이거에 관해서도 기사를 썼어요. 그 신의한수, 신혜식 대표가 한 발도 나가가지고 확진 판정받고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도 슈퍼챗을 방송을 하더라고요.
네.
보니까 실시간 방송하면서 슈퍼챗을 봤는데 발언하는 거 보니까 아까 말했던 그런 경제적 연결고리가 제가 아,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하셨구나 생각 든 게 계속 난 이게 먹고 싶은데 병원 밥이 맛이 없고 이런 얘기를 좀 하셨더라고요.
과일은 좀 나가셔서 드셔도 되는데 저 과일 사달라고 그래서 과일이 저도 과일 좋아하긴 하는데
아, 네. <laughs> 지금 촬영에 조선이 활동가가 오늘 도와주러 들어왔는데 결국 아까 입을 깍 깨물고 웃음을 참다가 웃음을 네.
네.
제가 생각보다 너무 웃겼나요?
아, 네.
그래가지고 일단 이게 확진 판정을 받았으면 이제 본인이 누군가에게 전염시킬 수 있는 상황이 된
네.
그쵸.
거잖아요. 이게 그래서 최대한 방역 당국의 그 지침에 따르는 게 이제 맞는 건데, 근데 병원 안에서 이제 그렇게 생방송을 하고 그래서 생방송을 한 거를 이렇게 본인 이야기에 따르면 생방송한 것에 대해서 이제 지적한 의료진을 향해 화를 내고, 시청자를 향해서 나 이렇게 방해한 그 방송 방해한 사람들 의사들 전화해라, 건드리지 말라고 해라, 이러고, 그리고 또 자기 방송 못하게 하면 자해행위를 하겠다, 깽판을 치겠다, 이미 깽판 치고 있는데.
지침을 따라하는데. 네. 진짜 난동 벌이고 있네요. 네.
그러면서 사실 그 의료진 분들이 얼마나 고생 많으신데 그런 이야기를 합니까?
그쵸.
거기서 방송 진짜 100번 양보해서 할 수는 있다고 봐요. 그러면 그 확진자 상황으로 확진자로서 병원 상황이 어떻고 저떻고 이런 거 전달하는 건 정말 100번 양보해서 그럴 수 있다고 보는데, 최소한 이제 그 방역의 그 흐름을 해치는 이야기나 이런 것도 해서는 안 되죠.
네, 네.
그리고 본인이 또 그 광화문 집회 나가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박수 이렇게 참석자들이랑 악수하고 마이크 나눠 쓰고 이랬던 와중에서 이제 확진 판정 받은 건데, 그걸 또 이제 정부 탓이다, 문재인 탓이다 이렇게 말하고 하는, 예, 정부 때문에 자기가 여기 와 있다 이러더라고요.
그쵸. 네. 그걸 또 정부 탓이라고 또.
그래서 그리고 또 아까 말했지만 과일 안 넣어준다고 식단이 싱겁고 밍밍하다. 아니 병원 밥 저희 밥 먹어봤잖아요. 병원에서 그 정도 먹어야지 <laughs> 하는데 그러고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최소한의 지켜줄 선만큼만 지켜줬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희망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들으니까 더 가관이네요. 제가 <laughs> 기사로 봤을 때는 그래도 되게 담백하게 그 글로만 보다 보니까 아유, 답답하다 이랬는데 이렇게 또 말하시는 거 들으니까 자꾸 인상이 써지고 자해행위한다 그건 진짜 너무 심각.
한번 지금 귀 피나신지 안 나신지 확인하시고.
<laughs> 그래서 조만간 피가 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전해주는데도 힘든데 또 그걸 보시고 있었으니, 또 그분이 긴급이라는 단어를 붙여가면서 긴급 생중계란다.
네, 네. 네.
얼마든지 계속 긴급 생중계를 더 이어갈 수 있다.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네, 지금 긴급 방송 1회, 2회, 3회 이렇게 이어나가겠다. 여러분 슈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지금까지는 이렇게 정치 탄압이다 혹은 우리 뭔가 세력을 우리를 음모론으로 해가지고 하는 거다, 조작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전해드렸는데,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보수 유튜버라고 하는 분들 중에도 굉장히 스펙트럼이 다양하긴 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이 광복절 집회와 전광훈 목사의 뭔가 다 같이 동조를 한 게 아니라 이런 이 8월 15일 집회에 참석하지 마라 하면서 비판을 했던 보수 유튜버도 있다고 들어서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 유튜브 쪽을 제대로 취재를 각 잡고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몰랐는데 이번 사건 때문뿐만이 아니라 그 이전에도 본인들끼리 지식 먹고 많이 했더라고요.
네.
진짜 내가 잘났네, 네가 잘났네 하면서 이러고 있었는데, 우리는 잘 모르는데 본인들끼리 그런 세계가 구축이 돼 있더라고요.
그 내부에서도 약간 서로 세력 싸움이라고 해도 될까요? 아, 네.
그래가지고 아, 참 이 세계도 아주 대단한 세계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물론 사실 다 거기서 거기 같잖아요, 우리는.
네.
근데 보니까 아무튼 이번에 집회와 관련해서는 그 가로세로연구소, 강용석 씨랑 김용호 씨, 김세의 씨, 이런 분들이 하는 데죠.
네. 아, 김용호 씨. 네.
거기서 이 광복절 그 광화문 집회를 열면 안 된다라고 그랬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사람들도 어쨌든 코로나19가 다 정부 탓이다, 이런 사람들이긴 한데, 조금 다른 거는 광화문 집회 열면은 사람들한테 그 욕을 바가지로 먹기 딱 좋다, 이런 기조.
아, 네. 그러니까 집회를 하지 말라는 이유가 뭔가 그 방역 지침을 지킨다든지 이런 집회를 하지 말아라 이게 아니라 하면 우리 욕 먹으니까 나가지 마라 이건 건가요?
그러니까 약간 프레임이 그런 프레임이죠. 물론 이제 방역 지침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아예 말이 없는 건 아닌데, 이제 큰 기조는 문재인 정부의 프레임에 걸려들 수 있다라는 게 이제 그들의 기조인 거고, 그러면서 이제 막 정규재 씨 아까 거론했던 그런 분들 실명 거론하면서 그런 의심에 국민 생명을 베팅하지 말라 이러고, 전광훈 목사 향해서는 구급차에서 마스크 내리고 웃으면서 통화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시민들이 분노하고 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다른 이런 거, 그러니까 기조가 이런 거죠. 다른 유튜버들은 너네가 정치를 아냐, 이런 프레임 싸움을 아냐, 이런, 약간
우리가 더 잘났다. 한 수 더 내다보고 있다.
전라도 말로 개낸다 이러거든요. 약간 좀 이렇게 약간 뭐 이렇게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개낸다?
말로 표현할 수는 없지만 표준어로.
그런 게 있군요. 아, 잘 몰라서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근데 덧붙여가지고 방금 좀 얘기를 해주신 것 같은데 그러면 코로나 사태 초기에는 어땠는지 좀 궁금했는데 가로세로 연구소도 코로나 초기에는 이들하고 좀 동조를 하다가 이번에 좀 방향을 바꿔서 모이지 말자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 초기부터는 계속해서 이제 아까 말했듯이 이제 중국 왜 안 막았냐. 그리고 마스크 관련 가짜뉴스 엄청 나오고, 예를 들어서 북한에 보내준 마스크라고 막 손 들고 흔드는 사람도 있고 막 이런, 그러니까 마스크 사진 보고 흔드는 사람도 있고 그랬거든요.
네.
이제 그랬던 상황에서 이번 집회와 관련해 가지고 사실 그 <laughs> 가로세로 연구소도 8월 15일 날 서초역에서, 그러니까 법원 검찰인 서초역에서 부정선거 관련 집회를 자기들도 예정을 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아, 그럼 본인들도 광화문 집회가 아니었을 뿐이지 서초동에 집회를 네.
하려고 했었어요. 예, 근데 총선이 부정선거다. 지난 총선이.
네.
근데 우리 여기에 집중해야 된다. 근데 이제 계속 좀 미뤄져가지고, 그러니까 본인들은 그래도 나름대로 이제 방역 지침이나 이런 것도 위해서 이제 지자체에서 뭐 이렇게 집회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경고가 있으니까 계속 계속 미뤘고, 한 두 번, 세 번 미룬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뭐 결국에는 근데 이제 서초구청에서 이거 집회 금지 조치 내리면서 이제 취소가 되긴 했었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어쨌거나 그분들이 취소가 되긴 했지만 본인들도 뭔가 집회를 열려고 하는 움직임은 있었다. 요렇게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이거 관련해가지고 지금 보수 유튜버들이 이렇게 한마음 한뜻으로 물론 이제 가로세로연구소 같은 비판한 것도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뭔가 전광훈 목사 그리고 이번 8월 15일에 열렸던 그 집회 관련해가지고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모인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굉장히 친밀하게 그 전광훈 목사 집회 함께 참여해줬던 미래통합당 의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미래통합당의 주호영 의원은 굉장히 잘못됐던 집회다라고 비판을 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그 워딩을 조금 어떻게 봐야 될지 전 좀 고민이긴 하더라고요.
네.
주호영 원내대표의 워딩은.
네.
어쨌든 이제 원내대표라는 거는 국회의원들을 대표해서 이야기한, 그러니까 자당 국회의원들 대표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일단 그 선을 긋지 못하는 모습, 두 가지 측면에서 봐야 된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거기에 나온 사람들의 비판의 목소리는 목소리도 봐야 되지만, 하지만 이 코로나19 시국에서 해서는 안 되는 그 집회였다. 라는, 그러니까 이게 상황이, 그러니까 그 집회에 대해서 편을 들 수는 없는 건 알아. 왜냐면 정치 집단이고 하니까 대중의 그리고 최대한 그 뭐야 정치적 그 입지를 넓혀야 되는 뭐야 대중 정당이니까 뭐 그런 상황인데, 그렇다고 해서 저쪽을 쳐내면 또 뭔가 바람이 불 것 같기도 하고 막 이런 고민들이 들겠죠.
<laughs> 네. 네. 상식적인, 네. 자신들을, 네.
일단 그 주호영 원내대표님 그런 기조고, 그래서 이제 민주당 쪽도 조금 이렇게 비판을 하는 거죠. 미래통합당과 그런 집회의 연관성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하니까 또 김종인 대표도 뭐 계속 약간 좀 민주당을 역으로 공격하면서 왜 우리랑 연관을 짓냐라고 이렇게 선을 긋는 그런 모습.
네. 연관을 짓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가가지고 갔는데 의원들이 갔잖아요. 현역 의원들이. 뭐 물론 이제 현역 개개인 의원들의 판단이 또 당의 판단과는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그래서 미래통합당도 조금 이거 어떻게 기조를 잡고 가야 될지 좀 혼란스럽지 않을까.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최근에 지지율도 오르고 분위기 좋고, 뭐 어젠 또 광주도 가서 무릎도 꿇고 뭐 그랬다고 그러고.
꿀었나요?
근데 무릎은 4년 전에도 꿇었는데 왜 이번에 유독 그렇게 이슈가 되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좀 미래통합당 내부에서도 그 자체 본인들끼리도 혼선이 좀 혼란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앞으로 또 어떻게 더 반응을 할지 주호영 원내대표와 김종인 대표는 그런 이야기를 했지만 앞으로 전반적으로 미래통합당 의원들이 어떠한 행보를 보이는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방송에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귀에서 피나는데 이번에 좀 처음 들어봤다. 전에도 이렇게 각 잡고 앉아서 들어본 적이 없다고 하시긴 했는데 이번에 그 어느 때보다 보수 유튜버분들의 콘텐츠를 많이 보셨잖아요.
네,
저희 <laughs> 보지 않는 저희에 비해서 보면서 이제 좀 더 기사로 더 담고 싶었는데 조금 못 담았다든지 혹은 아, 이 부분도 되게 눈여겨봐서 다음 한번 아이템 발제를 해보겠다 싶으신 게 있었나요?
네, 일단은 지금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황입니다. <laughs> 유튜브라는 게 이렇게 공적으로 제가 일할 때 사용하기도 하지만 또 제가 사적으로 보고 싶은 거 축구 동영상을 본다든지 뭐 야구 동영상을 본다든지 뭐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근데 왜냐면 이게 또 자꾸 그쪽 보다 보면 자꾸 뜨잖아요.
네. 그쵸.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신의한수 실시간 그게 계속 떠요.
저도 뜨더라고요.
방송할 때마다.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한번 그거 체크하느라 들어갔는데 계속 뜨더라고요.
그런데 일단 아까 제가 뭐 잠깐 거론해 드렸는데 우선 이쪽 진영 극우 유튜버 그쪽에 조선일보 출신 유튜버들 꽤 많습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뭐 신의 한수나 팬앤마이크 요런 데는 좀 이제 크게 뭐 이렇게 조직적으로 하는 데인데 이런 곳에 비하면 조금 작은 규모긴 하지만 소위 말하는 이제 조선일보맨들이 이번에 국회 한 명도 못 갔거든요.
네.
그래서 유튜브에는 엄청 많습니다 지금. 그래서 앞으로 좀 이런 분들 좀 더 좀 들여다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게 유튜브에 올라온 건 아닌데 어제 이제 이 기사가 됐으니까 원래는 한 이틀 전에 3일 전인가 이제 김문수 전 도지사고 김 전 의원이고 그분이 이제 페이스북에 올린 거가 어제 이제 기사화가 됐는데 그때 옛날에 뭐 도지사입니다 이래가지고 되게 <laughs> 관등성명 불고 뭐 그래가지고 했던 분이 이번에는 도지사입니다가 아니라 나 국회의원 3번 했습니다.
오. 네. 네, 네. 네, 네. 그 전화 걸어서. 네.
<laughs> 이걸로 이제 이걸 또 시전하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코로나19가 이 국회의원들 뭐 사실 이분 지금 국회의원도 아니죠.
아직 뉴스를 못 봤는데 빨리 가서 봐야겠어요.
전직 국회의원, 그러니까 코로나가 전직 국회의원을 이제 피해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국민들 모두 이제 고통스럽게 방역 지침 따르고 있는 상황에서 전직 국회의원님께서 이렇게 일반 국민만큼만 좀 행동을 하셨으면 이게 이제 경찰이 자가격리 지침을 지키지 않는 어떤 분을 찾아갔는데 그분과 마침 함께 있었던 거예요.
그쵸. 네. 네.
그래서 경찰이 혹시 몰라서 같이 가주시겠습니다 했는데 거기서 나는 안 가겠다 하면서 나 3번 국회의원 한 사람이다.
나 국회의원 3번 했다. 그 무슨 상관입니까? 코로나가 그러고 따지나요? 네 편 내 편도 없고 그런 거 하나도 없는데.
국회의원들 안 걸리나? 뭐 있나요? 뭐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튼 다시 강조하고 싶지만 국민 모두 정말 고통스럽게 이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아니요. 걸릴 <laughs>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그래서 딱 그냥 일반 국민만큼만 좀 그렇게 뭐 인지도 있는 분들이 행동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관련해서도 앞으로 소중한 기자님의 오마이뉴스 기사들을 보면은 이런 되게 흥미로운 보수 유튜버, 특히 조선일보 출신, 조선일보 맨들의 어떤 행보, 행태들을 좀 저희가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 앞으로 좀 기다리면.
민언련이라 할까요? 한번?
<laughs> 저희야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런 생각, 제가 또 일 벌리는 것 같은데.
한번. 네. 아닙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 일찍부터 소중한 기자님과 함께 코로나 사태 그리고 방역 문제에서조차 니 편 내 편 가르고 있는 극우 유튜버 문제를 한번 다뤄봤습니다. 기자셔서 현장 취재도 다니시고 이러다 보면은 굉장히 코로나 걱정이 많이 되실 텐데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네.
오늘 급히 섭외했음에도 이렇게 함께 방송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희는 내일 방송 금요일 고정 코너죠. 불금엔 종편 모아니로 돌아오겠습니다. 민언련의 미디어 탈곡기는 내일도 열심히 털어드리겠습니다. 탈탈탈 안녕.
탈탈탈.
<laughs>